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어, 이번에 베어스랑 포티나이너스랑 일 주차에 붙었었는데요. 두사 두 팀 간의 경기가 많은 사람들이 포티나이너스가 압승을 거둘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베어스가 깜짝 십구 대 십으로 이기게 되었습니다. 비가 엄청나게 내리던 와중에 펼쳐진 경기였는데 풀 경기 하이라이트보다는 몇, 몇 개의 좀 키 플레이를 통해서 과연 어떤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었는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셰너헨 offense, 셰너헨 공격을 좀 한번 볼 건데요. 셰너헨 공격하면 생각나시는 게 여러 개 있겠지만 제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뽑는 거는 동일한 포지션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플레이에 대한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선수들을 굉장히 화려하게 움직여가지고 특히나 스냅 전에 이런 식으로 움기, 움직여서 수비진을 혼란시키고 그거에 따라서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플레이로 재미를 보는 형식인데, 자, 보시면 이 플레이에서도 지금 디보 세뮤얼이라는 선수죠. 리그 아마 포티나이너스 에이스일 건데 이 선수가 이렇게 밖으로 돌아나가는 스냅 전에 jet sweep이라는 모션을 취합니다. 보면 돌아나가죠. 하지만 공을 건네주지 않습니다. 공을 건네주지 않고 오히려 러닝백한테 공을 건네주려고 다가오죠. 자, 그러면 그 말인즉슨 뭐냐? 아까 디보 세뮤얼이 달린 루트가 일 번, 이 러닝백이 달린 루트가 이 번. 벌써 수비 입장에서는 러닝만 두 개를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면, 자, 플레이가 시작하고 디보 세뮤얼이 옆으로 빠지고, 자, 러닝으로 보이는 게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셰너헨의 offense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런 식으로 러닝을 두 가지 방법으로 속인 다음에 두 명의 리시버 플러스 어떤 때는 tight end 정도까지 해서 backfield를 나갑니다. 그래서 이번 플레이에서는 deep cross라고도 부르는데, 보시면 여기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이 러닝백이 여기로 이렇게 달려가면서 일 번, 그리고 여기서 러닝백을 건네주면서 얘가 달려나가는 게 이 번. 이 러닝의 상대 수비들, 특히나 이런 세이프티나 라인배커들이 속아서 많이 앞으로 나오는 걸 대비해서 리시버 두 명이 이지선다를 거는 삼, 사 번으로 삼 번으로 플레이를 굉장히 복잡하고 디테일하게 짜는 거죠. 보면 실제로 이번 플레이를 보면 봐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패스를 러닝이 아니라 패스라는 걸 깨닫고 지금 이 세이프티가 역동작에 걸린 거 한번 보세요.
자, 보면 아까도 말했듯이 자, 자 플레이가 시작되고 속아요. 여기까지는 안 속아. 보이죠? 여기까지는 안 속아. 얘네만 살짝 야야야 절로 가 절로 가 해가지고 한 명을 보내. 지금 middle linebacker가 마이크가. 그리고 플레이가 시작되면서 얘한테 공을 주는 것 같으니까 봐봐요. 얘, 얘 튀어나가는 거 보이죠? 얘도 이렇게 튀어나가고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 라, 이 리시버는 full power로 일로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Full power로. 그럼 뭐 끝난 거지 사실. 그럼 봐보면 여기서 사실은 이때 공이 나갔어도 됐다. 보면 역동작 완벽하게 걸려있지. 수비 두 명 겹쳐있지. 완전 thank you죠. 여기 공간 이만큼 나 cover one이라 이만큼 남아있지. 뭐 너무 좋은 상황인데 트레이 랜스가 이번 게임에서 제가 몇 번 보니까 패스 타이밍이 좀 늦어요. 패스가 좀 간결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지금 패스가 이쯤에 떨어졌어도 분명 big play일 건데 지금도 봐봐요. 한참 늦어요. 고개가 원래 잘 봐. 이때 나가도 돼. 이때 솔직히 공 던져도 돼. 아니 쿼터백이 오래 공을 갖고 있어서 좋은 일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쿼터백이 오래 조, 공을 갖고 있어서 좋은 이유는 우리 리시버들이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갖고 있을 뿐이에요. 우리 리시버들이 이런 식으로 공간을 만들었다면 사실 바로 패스를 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트레이 랜스가 조금 늦습니다. 보시면 패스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안 하고 한 번 더 밟아. 스텝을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서 한 번 더 밟아서 이제야 봅니다. 그래서 리시버가 보면 한참 전부터 뒤를 보고 있어요. 언제 줘? 이러고 보면 잘 봐. 이때부터 보고 있는 거야. 얘는 알고 있거든. 이때 이미 엘리트 쿼터백이면은 타, 뭐 패트릭 마홈즈 같은 애는 이미 공 여기 떨어졌단 말이야. 근데 그걸 아는 걸 아니니까 결국 이렇게 해가지고 어, 브랜든 아이욱일 거로 아는데 심지어 패스도 좀 짧아. 뭐 아무튼 좋은 플레이였어요. 셰너헨의 offense의 거의 정수를 볼 수 있는 rushing을 세 가지로 속여서 뭐야 rushing을 세 가지로 속여서 하나, 둘, rushing을 두 개를 좌우로 이 모션을 활용한 좌우 러닝 하나와 직선 러닝 두 개를 합쳐가지고 수비를 잔뜩 앞선으로 끌어들이고 끌어들이고 그거를 이용해서 리시버들을 이런 식으로 밖으로 백에 깊게 돌면서 최후방 수비 한 명한테 이지선다를 건다. 이게 셰너헨 게임의 거의 가장 태초의 컨셉 같은 느낌이거든요. 심지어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하면 이 tight end에 있는 선수가 지금 이번 플레이에서는 이런 식으로 lead blocking을 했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쪽으로 모두 다 뛰는 척을 해. 이쪽으로 모두 다 러닝이. 그래서 얘가 얘를 이렇게 blocking하는 척 했다가 한번 톡 치고는 요렇게 빠져. 요렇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얘는 얘를 보고 있고 얘도 얘네 둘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여기가 완전 허허벌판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엄청난 tight end의 big play를 만들어냈던 게 바로 조지 키틀. 키틀이 이런 식으로 재미를 많이 봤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참 셰너핸은 여전했다. 보면은 삼지선다 딱 걸어버리고 완전 오픈. 어, 여전한 것 같아요. 과연 셰너핸 계통의 적장자는 물론 아들이 아닌 션 맥베이지만 어, 친아들이 나다. 션 맥베이도 내 밑에서 배웠었다고 이런 포스를 보여줄 정도로 정말 공격을 치밀하게 짰는데 NFL에서 사실 저렇게 한 십 야드 이상의 리시버가 혼자인 경우가 없거든요. 정말로. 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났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이제 셰너, 아니, 이제 트레이 랜스가 좀 아쉬웠던 플레이 중에 하나인데, 자, 봅시다. 자, 역시나 비슷합니다. 자, 보시면 I 포메이션이라고 하죠. 풀백 있고 쿼터백 있, 아, 쿼터백 있고 풀백 있고 러닝백 있는 걸 I 포메이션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게임은 풀백이 러닝백의 길을 터주고 러닝백을 그 뒤를, 그 뒤를 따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유행했던 포메이션이죠. 이 수비 입장에서도 rushing을 의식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최후방의 수비 한 명만 둔 거지. 자, 근데 아까 뭐라 했어? rushing이었을 것 같은 상황에 패스를 꾸겨 넣는 게 셰너핸의 아름다움이랬죠. 자, 보시면 모두 다 존 러닝으로 왼쪽으로 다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블로킹을 모두 다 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런데 자, 팔십, 구십, 팔십일 번 선수 보세요. 이 선수가 블로킹을 하는 것처럼 해놓고 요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돌아나갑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라인베커들 입장에서는 얘가 블로킹을 하다 실패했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서 얘를 방심하게 되고, 코너백들이랑 이선 수비 입장에서는 자기 앞에 있는 리시버 막기가 바빠. 그래서 얘가 완벽히 잊혀집니다. 자, 다시 볼게요. 팔십일 번 위주로 한번 봐봐요. 자, 얼마나 오픈인지 보이죠? 지금 얘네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얘는 완벽히 잊었어. 왜냐? rushing에 속았지. 이쪽으로 만약에 rushing이면 어떡해? 라인베커가 잡아야 되잖아. 여기도 블로킹이라서 노줬고 얘 지금 늦게나마 보고 있는데 늦은 거죠. 자, 여기서도 이때 공 <laughs> 나가야 돼요. 지금 왜 안 나가는 거야, 공이. 여기 공간 이만큼 있는데. 그래, 나야 고맙지. 근데 이만큼 있는데 공이 안 나가요. 공이 한 템포 늦습니다, 항상. 트레이 랜스가. 자, 여기서 또 보면, 자, 돌아섰고, 자, 발, 오른쪽 발 심었고, 발 짚고 던져. 안 던지고, 한 번 더 잡고, 또 심고, 또 던져. 너무 늦습니다, 솔직히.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수비한테 오히려 압박을 받은 거예요. 만약 아까 말한 템포에 공을 던졌으면 뭐 이미 공 나가고 있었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트레이 랜스가 이번 경기 내내 조금 판단이 느린 모습이 보였다. 판단이 느린 건지 이 공을 던지기 전에 약간의 와인드업이 본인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비가 와서 그럴 수도 있고요. 뭐 어쨌거나 이번 경기에 한해서는 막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 음, 셰나힌이 특히나 봐봐요. 이렇게 오픈일 수가 없거든요, 엔에프엘에서. 근데 이러한 순간들을 활용하지 못한 경험이 꽤 있다, 경우가. 자, 다음은 베어스의 플레이입니다. 베어스 슈퍼 플레이죠. 저스틴 필즈 공 받고 뒤로 빠집니다. 양쪽에서 덮쳐 들어오는데 왼쪽으로 빠져가지고 공간을 만들어냈는데 반대쪽으로 던지는데 wide open이죠. 그대로 수비 뚫고 터치다운 하는 이번 경기에서 가장 big play 중에 하나자. 제 목소리에 좀 들뜸이 있네요. 필즈의 위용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 보통 자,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 T 전술이라고 해요. 자, 얘가 요 원래 같으면 얘가 일로 가서 뚫고 얘가 요로 가서 요렇게 뚫어야 정상인데 얘가 요렇게 가고 얘가 요렇게 갑니다. 뭐 여러 어느 조직에서 어느 계통에서 왔냐에 따라서 이름이 여기 있는데 얘가 보통 엣지고 얘가 T라서 티이 뭐 이티 전술 뭐 여러 마이 여러 의미로 불려요. 근데 어쨌건에 이렇게 하면서 얘를 이 대 이로 만들어서 이렇게 돌아 들어가는 passing play pass rush scheme인데 보면 제대로 주요했죠. One step 늦었죠 지금. 이게 뭐 끝난 거지. 다행히 러닝백이 한 번 있어서 chip을 해줘서 마찬 다행이었지. 이것마저 없었으면 끝났어요. 근데 어쨌거나 chip이 되어서 나갔지만 이미 이쪽에서 뚫렸죠. 여기도 뚫렸고 내나. 근데 이 모바일 쿼터백이라고 하죠. 이 발이 빠른 쿼터백들을 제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포켓 안에 가두는 겁니다. 왜냐면 이쪽 안에서 하나라도 뚫리면 얘가 너무 빨라서 날다람쥐처럼 일로 도망가거든. 그래서 그게 안 되니까 삼면을 이렇게 완벽히 가뒀을 때 박수 일선 수비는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만큼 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 포켓을 점점 점점 줄여나가서 쿼터백을 sack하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인데 심지어 이번 게임에선 잘했어. 이번 플레이에서는. 왜냐면 보면 자, 들어갑니다. 완벽히 지금 제압했죠. 보이죠? 지금 도망갈 데가 아무데도 없잖아. 다 꽉 차가지고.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해내는 슈퍼 플레이는 막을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도망가 버리는 게 저스틴 필즈가 왜 자기가 리그에서 가장 각광받는 쿼터백 중 하나인지 보여주고 아주 좋은 모습이었죠. 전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서도 어, 사실 너무 너무 잘 빠져나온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서 사실 여기 그냥 바로 먼저 무슨 카일러 머리처럼 뛰, 뭐, 아이고 너무 또 디스를 했네. 카일러 머리처럼 뛰는 게 아니라 패스를 먼저 봤다는 거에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포티나이너스의 공격을 베어스가 되게 잘 막은 경우인데, 이 NFL의 수비가 공격이 굉장히 창의적이다, 창의적이게 되다 보니까 수비도 같이 창의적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창의성이라는 게 그거를 수행할 만한 선수들의 레벨이나 여, 역량이나 뭐 여러 훈련이나 이런 게 되어 있을 때 좋은 거고, 가장 좋은 거는 심플한 거거든요. 왜냐면 게임이 굉장히 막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에 몸을 반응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플레이가 시작되면 그 사이에 머릿속에 옵션이 많은 거는 오히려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작년에 베어스의 수비가 그랬는데 지금도 보면 이 플레이 왼쪽으로의 rushing 같은 셰너헨의 거의 상징과 같은 rushing인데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막았죠. 보면 항상 시작하듯이 왼쪽에 있는, 오른쪽이나 왼쪽에 있는 리시버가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선수들이 lead blocking을 하면서 이렇게 틀어 막는 전술인데, 자, 뒤로 한번 돌려봅시다. 자, 달려 나오죠. 자, 그러면 시작되면 여기서 지금 트렌트 윌리엄스가 앞장서는 거 보이죠? 얘 뒤를 그냥 따르는 거예요. 트렌트 윌리엄스를 그냥 따라서 리그 최고의 left tackle인 얘 뒤를 따라서 이렇게 달리는 건데, 베어스의 수비들이 오케이 하고 생각 딱 안 하고 바로 달려오는 게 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 특히나 여기까지는 그렇다 쳐도 보시면 이 갭이 아예 없어지잖아. 이 갭이라는 게 공간인데 보통 상대 공격이 너무 창의적이게 되면은 수비의 입장에서 이 러닝 갭을 최소한의 숫자로 막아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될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 전통적인 러닝 수비에서는 얘가 이 공간 막고 얘가 이 갭, 이 공간, 이 갭 이런 식으로 사람이 한 갭을 만나 한, 한 사람이 한 갭을 막고 여기에 어쩔 수 없이 뚫리면 pursuit를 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하고 이 linebacker가 잘 커버 친다 이런 식으로 항상 갔었는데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너무 뚫려가지고 현대의 수비는 한 명이 뭐 요새 유행하는 걸로 일 점 오 갭이라고 하죠. 한 명이 한 공간이 아니라 일 점 오 공간을 맡게 되는 건데 이게 복잡해. 나도 사실 아직 잘 이해 못하겠고 뭐 실제로도 수행을 잘 해놨던 선수들은 옛날에 그 일 위 했던 램즈 정도밖에 없어. 거기 에런 도널드 있으니까 그랬겠지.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굉장히 복잡한 창의적인 수비를 굳이 따라하려다가 피를 봤던 게 작년 베어스인데, 이 위기의 상황, 심지어 일 주차로 이 훈련이 덜 된 상황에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심플하게, 야 너는 이 공간, 너는 가드 왼쪽 공간, 너는 왼쪽 공간, 너는 왼쪽 공간, 너도 왼쪽 하나씩만 맡아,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지시를 줬던 게 사실 매우 좋은 것 같았다. 그런 덕분에 딱딱딱 잘 찾아 들어갔고 자기가 자기 앞에 블로킹만 이기면 바로 태클 기회 나오는 거잖아. 이건 이제 개인이 그냥 자기 평생 하던 거 하면 되거든. 블로킹 이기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굉장히 좋게 보았고, 무엇보다 사실 되게 높게 평가되었던 거는, 자 여기서 보면 다 달리거든. 다 전속력으로 지금 왼쪽으로 달려요. 왜냐면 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 사십사 번이 아까도 타이트엔드가 슬그머니 나갔듯이 이런 식으로 엄청 잘 나가. 셰너핸의 공격의 상징은. 근데 그거를 대비해서 이 딱 선을 지은 거지. 여기서 이 가장 오른쪽 태클 왼쪽은 너네는 따라가면서 니네 옆에 갭 딱딱딱 막아. 그 이쪽은 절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작전을 굉장히 심플하게 잘 짠 걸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대응을 굉장히 잘했다. 보시면 이 구 번이 굉장히 늦게까지 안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뭐 이 플레이에서 같은 경우에 사십사 번이 블로킹을 그냥 계속했지만 그러지 않고 슬그머니라도 빠져나갔다면 구 번이 낚아챌 수 있었다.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뭐 날씨가 많은 영향을 끼쳤다라고는 하긴 하지만 트레이 랜스는 좀 기대가 너무 컸을 수도 있지만 기대보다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적어도 오늘 경기에서만큼은 둘이 동기거든요. 트레이 랜스랑 저스틴 필즈랑. 필즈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심지어 필즈가 원래 드래프트가 되기 전에 대학교 한 뭐 끝날 때만 해도 훨씬 더 높은 재능이라고 많이들 인정받아왔는데 매해 드래프트마다 한 번씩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알 수 없는 이유로 그 선수의 갑자기 가치가 갑자기 쭉쭉쭉쭉 떨어져요. 그래서 저스틴 필즈도 내나 그런 경우 중에 하나였고, 똑같은 이유로 갑자기 가치가 쭉쭉쭉쭉 올라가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특히나 쿼터백 부문에서. 근데 트레이 랜스가 그런 경우였고, 어쨌든 간에 뭐 이번 경기에 한해서는 필즈가, 와, 씨, 피하는 거 봐봐. 필즈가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